제1부 두 그루의 만남. 아주 오래전 깊은 숲속 빈터에 작은 참나무 새싹이 조용히 고개를 내밀었어요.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파릇파릇 잎을 펼치던 참나무 곁에는 하얗고 가느다란 줄기의 자작나무 새싹이 자라나고 있었지요. 안녕. 참나무가 바람결에 잎사귀를 흔들며 인사를 했어요. 안녕. 자작나무도 반짝이는 새 잎을 흔들며 대답했지요. 둘은 매일 햇살을 함께 나누며 조금씩 자랐어요. 바람이 불면 가지를 흔들며 함께 춤을 추었고 빗방울이 떨어질 때면 뿌리를 통해 흙에 시원한 물기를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고 여린 새싹이었지만 둘은 서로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 마음이 든든했어요. 참나무는 굵고 튼튼하게 자라며 자작나무를 지켜주고 싶었고 자작나무는 하얀 줄기로 햇빛을 반사해 숲을 환하게 밝혀주고 싶었답니다. 그날부터 두 나무는 떨어질 수 없는 특별한 친구가 되었어요. 아직은 작고 어린 나무였지만 숲속에서는 이미 사랑의 싹이 자라고 있었지요.